수도사 피리아에게 이끌려 우리들은 신전을 향해 길을 떠났다. 멸망을 예언하는 신탁의 말씀에 따라 인류를 구원하라고는 하지만 그런 일 우리가 알 바 아니다 이거야. 그런데 마왕 거프의 부하였던 바르가프란 자가 우리 앞에 나타났다. 아니, 요즘 세상에도 원수를 갚겠다 어쩐다 하는 녀석이 있다니. 어쨌든 멸망을 예언하는 신탁의 말씀이 대체 무엇을 의미하는지, 우리들에게 무엇을 하라고 명령하는 건지 모든 것을 알기 위해 신전을 향해 떠난 것이다. 평화회담? 여기가 화룡왕의 신전? 글쎄, 화룡왕의 신전에 이렇게 도착한 건 다행인단 말이야.
도착해서 보니 이런 사태가 발생할 줄이야.
<laughs> 여러분들 때문이에요.
마법의 신! 성공! 간신히 성공이야!
다행이야, 잘 됐어요.
미안!
여러분들이 그 유적을 움직이게 하지만 않았다면 이렇게 신전이 붕괴되는 일도 없었을 거예요.
이 사태가 신탁에서 예언한 멸망의 일부분이라는 걸까?
그럴듯한 말로 슬쩍 넘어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일은 바로 당신 책임이 제일 큽니다.
미안해.
저지른 일을 어떡하겠어. 할 수 없지 뭐. <laughs>
그렇죠?
그래 맞아. 지난 일을 가지고 궁시렁 대봤자 아무 소용없다니까.
형태가 있는 건 언젠간 무너진다라는 말도 있잖아요. 이것도 다 운명이라고요. 맞아 맞아. 다 팔자소관이라니까. <laughs>
여러분 정말 남의 일이라 상관없다 이겁니까?
그런 건 아니지만.
앞으로 반드시 책임지셔야 할 겁니다.
그럼 저는 이쯤에서 철수할까 하는데 괜찮겠죠?
아, 제로스! 지금 너 혼자 도망갈 속셈이야?
그렇지 않습니다. 하지만 여긴 화룡왕의 신전. 저 같은 마족이 편안히 있을 수 있는 장소는 아닌 것 같아서요. 그렇죠?
아, 비겁쟁이 제로스! 악마 괴물! 나도 데려가란 말이야! 이봐! 어? 어, 저건?
황금 드래곤?
저건 장로님들이에요.
장로라고? 으아! 되게 요란하게 등장하네.
저분들이 신전을 통솔하시는 장로님들입니다. 수석 장로님.
이 애들인가?
아니, 그게 일부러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신전의 일부를 망가뜨린 일이라면 걱정하지 않아도 좋다.
응?
일부?
이게 일부란 말이에요?
음,
거봐! 별로 화도 안 나셨잖아. 다행이에요.
여러분 들어오시오.
어, 어, 네.
긴 여행으로 많이 지쳤겠지. 잠시 여기서 편안히 즐기시오.
어, 대장 장로님 최고라니까. 잘 먹겠습니다. 너무 맛있어. 이건 내 거야. 이건 내 거야.
싸우지 좀 마.
피리야, 너한텐 따로 할 얘기가 있다.
아, 네.
많이들 드시오.
오케이. 그럼 나중에 봬요. <laughs>
피리야, 저들이 네가 선택한 자들이냐?
네.
그렇구나.
또 무슨 일로 찾아왔나?
아르메이스! 왜냐? 왜 놈들과 싸워서는 안 된다는 건지 말해보라고!
아직 그럴 시기가 아니라고 말했을 텐데 언젠가 때가 온다.
흠, 때가 온다고? 당신이 말하지 않았나? 당신네 목적인 내 힘을 빌려주면 그 대가로 내가 복수하는 걸 도와주겠다고!
복수라면 그자들을 없앤 건 말인가?
그렇다. 감히 마왕 거프님을 쓰러뜨린 것들, 바로 리나 인버스 그리고 제로스. 이 자들을 없애는 그날만을 기다리며 이제껏 내가 살아왔다 해도 과언이 아니야!
하지만 너도 아직 우리 목적을 이루는 데 도움을 주지 못했다.
뭐라고?
우리가 찾고 있는 다섯 개의 무기 중 마지막 하나. 그걸 빨리 찾아내는 게 바로 네가 해야 할 임무가 아니었나? 이 레전드 스피어와 같이 있었던 또 다른 무기 두 개는 이미 우리 손에 들어와 있다. 그리고 나머지 무기 두 개가 이 세상 어딘가에 감춰져 있다. 하나는 빛의 검이라 불리는 라스와디. 하지만 마지막 하나가 있는 곳은 아직 알 수가 없다. 바로 그걸 찾아내기 위해 우린 너에게 힘을 빌리고 있는 것이다. 아닌가? 네 복수심을 이용하고 있긴 하지만 이제 우리도 서둘러야만 하는 이유가 있다.
알았다니까!
우린 바로 저 힘이 필요한 것이다. 그러나 저 힘을 끌어낼 수 있는 건 바로 마지막 무기 그것뿐이다.
아, 배부르다 배불러. 음, 행복하다.
여러분, 식사 다 하셨습니까?
음, 배 터지게 먹었어. 너무 잘 먹었어요.
이쪽으로 오시죠.
어?
수석 장로님께서 부르십니다.
드디어 우리를 부르실 때가 됐군.
뭐야? 아, 이제 디저트 먹을 시간이라고? 아야!
자, 이제 앞으로 우리한테 무슨 일을 시킬 작정인지 곧 알게 된다 이거군.
응? 얼씨구.
혼자 게으름 피우지 마.
장로님, 우리한테 대체 왜 이런 일을 시키냐고요?
그건 너희들이 바로 이 신전을 파괴시켰기 때문이다.
아니, 아까 신전 망가뜨린 건 걱정하지 말랬으면서 왜 그러세요?
걱정은 하지 않아도 되지만 뒤처리는 해야 된다. 잘못을 저지른 일에 대해 책임을 묻는 건 당연하지 않나.
한번 봐줘요.
안 돼.
뭔데 있는 사람 힘들게 괜히 불러다 놓고 이런 종노동이나 시키다니 어쩐지 밥을 많이 먹인다 했어.
너희들이 진실로 신탁의 말씀을 수행하기에 부족함이 없는 자들인지 아직은 알 수가 없다.
우리한테 괜찮다고 하긴 했지만 역시 우리 때문에 화가 나시긴 나신 것 같죠?
그러면 차라리 처음부터 얘기를 할 것이지.
카우링 오빠는 힘들지도 않나 봐요.
원래 힘으로 하는 거는 뭐든지 잘하는 애잖아.
그럼 수고하도록.
자, 그럼 나중에 뵙겠습니다.
아, 피리야! 피리야도 책임이 있잖아! 빨리 거들라고!
전 지금 좀 바빠서요.
난 못해. 리나 언니, 언니도 이제 일 좀 도와줘요. 그렇지 않음 일이 언제 끝날지 모른다고요. <laughs> 좋았어! 당장 해치워버리자고!
수석 장로님, 정말 저런 일 시켜도 괜찮을까요?
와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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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샤!
리나 씨.
피리야, 다시 한번 묻겠다. 신탁이 예언한 자들, 다시 말해 인류의 구원자가 정말 저들이란 말이냐?
아, 그렇습니다. 아마.
믿음직스럽지 못한 인물들이야.
시피드 나이트를 불러오기로 하지 않았나?
하지만 그분은 거절하셨고 대신 그 시피드 나이트님의 추천에 따라 저분들을...
음,
하지만 그가 거절했다고 했어.
이 유서 깊은 신전을 함부로 파손시킨 무모한 자들에게 우리가 인류의 구원을 맡길 수 있겠느냐?
피리야, 이곳 신전까지 오는 동안 저들의 사람됨을 잘 알 수 있었을 것이다. 그래도 참으로 저들이 신탁이 예언한 인류의 구원자들이라 생각하느냐?
그건...
그건 뭐냐?
사실 전 저 리나 씨 일행들이야말로 신탁이 선택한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길지 않은 짧은 시간 동안 전 그분들과 함께 여행을 했습니다. 그러는 동안 말로 설명하기 쉽지 않지만 타고난 능력 그 이상의 일을 해낼 수 있는 뭔가를, 그 무언가를 그분들은 갖고 있었습니다.
타고난 능력 그 이상의 일을 해낼 수 있는 그 무언가.
사실 너무 혈기왕성하다 보니 이번처럼 실수하는 일도 있습니다만.
헬마스터 피브리조와 마왕 거프가 멸망하게 된 것도 저 일행들이 한몫했다던데.
아무리 힘이 있다고 해도 심지어 힘센 우리 드래곤들도 해내지 못한 일을 해낸 겁니다.
힘이나 겉모습이 아니라 그런 일을 할 수 있는 사람은 따로 정해져 있다 이건가?
그리고 제가 제일 처음 방문했던 씨피디 나이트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신탁의 내용 중 어둠과 힘, 그 좁은 공간 사이에 존재하는 힘. 이건 씨피디의 힘을 지닌 자신을 가리키는 말이 아니라고. 이런 이유에서 리나 씨를 제게 추천해 주셨던 겁니다.
어둠과 빛 그 사이 좁은 공간, 능력 이상의 것을 해낼 수 있는 그 무엇이라. 비리야.
네.
공평하게 벌을 내리는 일을 마법의 심판! 뭐 대충 이러면 되겠지?
이건 사기다, 사기! 공사판에선 어디까지나 직접 손으로 땀 흘리는 자만이 진정한 노동자라고 할 수 있다!
꼭 머리 나쁘고 힘만 센 애들이 저런 소리 한다니까. 빨리 끝내면 서로 좋잖아.
부서진 돌들은 정리됐으니 신전을 다시 짓는 일만 남았군.
좋아! 단번에 해치우자고!
예!
우와, 멋진데? 다음은 미스터 드래곤. 신전 있는 곳까지 저 돌을 운반해줘야겠어.
예? 우리가 말이야?
당연한 거 아니야? 이게 니네 신전이지 우리 신전은 아니잖아. 좀 도와줘도 장로님한테 안 혼난다니까.
아, 하지만...
잔소리 말고 빨리빨리 시작해! 너흰 몇백 년 동안이나 살 수 있으니까 어떨지 모르지만 우린 그렇게 꾸물거릴 시간 없단 말이야!
예!
북 브레이머 스페셜!
우와, 놀랍다. 나도 이참에 저런 마술이나 좀 배워봐야겠는데 말이야.
어, 그리고 어, 그건 저쪽에다 쌓아두면 되겠는데?
좋아!
우후, 대단해! 그 몸집이 괜히 큰 게 아니었군.
이 정도는 누워서 떡 먹기지.
자, 그럼 이제 또 뭘 옮기면 되지?
어, 다음은 저기 있는 걸 좀 운반해주겠어?
예!
음?
그, 괜찮은 건가, 이게?
아니, 별로 안 괜찮을 것 같은데.
대체 어떻게 설계한 거야, 리나?
어? 어떻게라니? 이렇게? 리나 언니 미적 감각이 전혀 없네요. 뭐라고? 음, 아니에요.
그렇군. 피리아가 말한 대로 혈기왕성한 생명력이 넘치는 모습이군.
네.
우리 동족들이 오늘처럼 저렇게 활기찬 모습을 본 것도 정말 오래간만이군. 그래.
원래 인간들은 저희보다 훨씬 짧은 생을 살기 때문에 그 대신 더 열정적으로 살아가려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 열정에 모두 감동한 것 같다. 피리아, 네가 저들을 선택한 진짜 이유를 이제 알 수 있을 것 같다.
네?
잠깐, 왜 이러냐고! 아직 뒷정리도 못했단 말이야!
그건 괜찮습니다.
그럼 이번엔 식당 설거지라도 시키시려는 거예요?
여긴 어디지?
정말 굉장히 넓은 곳이군.
이곳은 우리 용족들이 집회를 갖는 대성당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엄청나게 크게 지었다 이거군. 어? 대장 장로잖아?
수고들 많았다.
별 말씀을!
너희들이 과연 신탁의 말씀을 수행할 수 있는 자들인지 잠시 시험해 보았다.
결론은?
음? 부서진 신전 뒤처리도 생각보다 훨씬 깨끗이 잘 해냈고.
결론이 그거예요.
아, 그게 아니라.
기분 나쁘군! 멸망의 예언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왜 그렇게 빙 돌려서 말하는 거지? 우리를 믿을 수 없다면 당신들이 직접 인류를 구원해내면 될 거 아니야?
듣고 보니 그렇네요. 어째서 용족들은 신탁의 말씀을 자신들이 직접 수행하지 않고 우리한테 시키는 거죠?
정 안 되면은 당신들이 믿고 있는 활용왕인지 뭔지한테라도 시키면 되지 않소?
그렇게 하는 건 신탁의 말씀에 어긋나는 일이 된다.
또한 우리가 직접 그 일을 할 수 없는 이유가 있다.
이유?
그렇다. 우린 어둠 속에 숨어있는 마족들을 감시해야만 한다.
마족을 감시한다고?
너희들이 피브리저와 거프를 멸망시켰기 때문에 마족들도 긴장하며 초조한 기색이다.
확실히 세력이 줄어들었기 때문일 것이다. 틈만 있으면 신들의 세력을 꺾으려고 호시탐탐 기회를 엿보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활용왕은 물론이고 그를 섬기는 우리까지도 힘을 분산시킬 수 없는 것이야.
무모한 소비자를 벌이고 있군.
그리고 신탁의 말씀과 거의 동시에 생겨난 저 불길한 광선줄기. 우리가 날개를 가지고도 갈 수 없는 저편 어딘가에서 신탁에서 예언한 악의 세력이 움직이고 있다. 때문에 우린 신중하게 사람을 선택할 수밖에 없는 것이다.
그렇군. 그래서 우리가 선택됐다는 말이에요, 아니에요? 결론이 뭐냔 말이에요.
솔직히 말해, 너희들이 인류의 운명을 책임질 만한 인물인지 아닌지는 아직 확실한 판단이 서지 않는다.
야!
하지만 단호하게 아니라고 부정할 이유도 없다. 따라서 우린 너희에게 일단 기대를 걸어보기로 했다.
기분 나쁘게 멋대로 말씀하시는군.
거부한다.
당신네 용족들이 신의 계시를 받았든 아니든 내 알 바 아니지만 거기에 왜 우리가 동조해서 당신들 결정에 따라야 한다는 거죠?
그래, 맞아. 나도 리나 말에 동감이야.
하지만 아무도 그 일을 하지 않는다면 무서운 재앙이 닥칠지도 모르잖아요. 그건 그런데 말이야. 뭐지?
아니, 저전!
바르코프와 함께 있었던 그때 그자야!
뭐라고? 그럼 이자가 감히 이 성스러운 곳에 무슨 일이냐?
화룡왕 신전 한가운데 느닷없이 나타난 정체불명의 인물, 그는 대체 누굴까? 아무래도 이거 한바탕 소동이 일어날 것 같은데?